주호씨, 주호씨, 안녕하세요. 야, 니 왜 그러고 있냐? 안전해? 안정감이 느껴져?
아?
하하. 넌 포위됐다. 까불지 않는 걸로. 하하, 좋아요? 하하, 좋아요? 좋아? 기분 좋아졌어? 탄치? 우유도 먹었으니 자 이제. 알았지? 주호? 응? 좋아? 주호 인사해 할머니한테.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화이팅 화이팅. 아하 화이팅. 할 수 있다.
哈哈加油！他看到在录影又不要了。
다 파우치로?
<laughs> 他看到在录影不要了。
어허, 저기요. 하던 거 계속 하세요.
啊，对，不要不要理他，让他自己。
没有，先从开始。
不行了啦，他累了啦。你看他不要了。
뭐라고 떠드는 거야 너? 어, 뭐라고 떠드는 거야? 어? 그게 뭔데? 아하.
하하, 엄청 시끄러워졌어. 내일 백 일이네, 하하. 백 일, 백 일 잔치 어떻게 할 거야?
你这个
거대하게 할 거야? 어? 开파티 마? 하하? 어, 알았어. 어디, 어디 가서 할 거야?
没有母奶的啦，去哪里？
나 바바드? 하하, 백 일 축하해. 열두 시 되면 한 대 맞자. 응? 하하. 백 일 축하해요. 재밌으면 울고 재미없으면 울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시작할게. 하하. 첫 번째, 첫 번째 닭소리, 닭소리. 별로야? 알았어. 그러면 빠바 두 번째 돼지 소리 내줄게. 꼴꼴 꼴꼴. 하하 하하 어 꼴꼴. 아, 이건 재밌어? 아, 재밌는 거야, 재미없는 거야? 하하, 재미없어? 하하, 울지마. 미역국. 하하. 이건 재밌어? 아, 재밌는 거야? 이거? 괜찮? 아, 알았어, 알았어. 하하, 그러면은 어, 돼지. 하하. 그냥 내가 싫어? 그냥 내가 싫어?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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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어, 루녀, 루녀 소리. 음, 음, 음. 왜, 하하. 하하. 그러면은 너 울면 뽀뽀한다. 그래. 너 울면 또 뽀뽀한다. 하하. 그거 돼지 소리. 이거 좋아하지? 아빠야. 빠빠. 하하. 재밌어? 재미없어. 배고파? 배고파? 음, 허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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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울어? 응? 얘기해봐. 왜 이렇게 울어? 뭐가 속상해? 아빠가 성대모사 못해서? 어? 아빠가 못생겼어? 너도 못생겼어 임마 그럼. 그러니까 울지마.